안녕하세요. 고3 여셀 김유미입니다. 이번 스카잉스쿨 양육을 받으면서 저의 크고 작은 변화들을 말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양육반 중에 제일 맏언니라 맡은 반장은 처음에게 저에게 조금은 부담이 되었지만 나중에는 양육을 더욱 사모해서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목사님과 가까운 자리에서 양육받는 건 정말 귀한 시간이었고 7주간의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고 느껴졌습니다. 양육 과제 중 매일매일 외우는 성경 말씀이 저에게는 버스에서 유튜브나 다른 SNS를 보며 시간을 때우던 시간을 성경 말씀으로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양육 3주차 말씀 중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는 말씀은 저와 저희 천공찬양팀에게 주시는 말씀 같았습니다. 항상 공동체에 대한 부담감과 왜 나를 여기로 부르셨고 세워주셨지라는 의문이 이 말씀을 통해 해결되었습니다. 비록 제가 팀을 이끌기엔 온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부르셨고 각 한 사람 한 사람을 모으셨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고 또 찬양으로 영광 올리구나 깨달았습니다. 또 양육 시작 전에는 제 안에 뭔지 모를 불평불만이 많았지만 양육을 받으면서 감사의 중요성을 더욱 깨닫게 하셨고 예전에 생각으로 지었거나 말로 말했던 나의 불평불만을 회개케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기본 감정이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찼던 제가 양육을 통해서 서서히 무의식적으로 감사하려고 노력했고 감사 노트를 작게나마 휴대폰에 적어보았습니다. 여러 일에 압도당해 피곤함과 불평, 불만이 마음을 지배할 때 감사하자는 마음만 먹었더니 정말로 감사한 일이 생겨나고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나왔습니다. 평소 의심이 많던 저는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듣고 계실까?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것 맞나라는 의심이 들었었는데 때를 따라 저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기도할 생각도 못한 일에 하나님이 챙겨주시는 일들을 보니 하나님은 저와 함께 하시는 저의 든든한 인도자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입시를 해야 하는 시기 가운데 저에게는 마음속 깊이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내가 너무 준비를 안 하는 건 아닐까, 이 시간들을 교회 일에 쏟아야 하는 게 맞나라는 불안감과 의문이 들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맡기라 하시는 감동을 주셨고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의 앞길을 예비하실 거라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아직 신앙적으로 성장할 게 많은 저이지만 이번 양육을 통해 한 단계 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불평이 감사로 바뀌며 불안과 평안으로 바뀌는 과정 가운데 앞으로 더 많은 시험과 유혹이 올지라도 이번에 받은 양육을 통해 극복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특히 양육 때 배운 이해가 안 돼도 순종, 유익이 없어도 순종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맡겨진 일들을 성실히 감사함으로 하겠습니다. 7주 동안 양육을 해주신 오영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신실한 제자 되기를 소망하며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